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다 정말 마인크래프트 세상은 정말로 좋아요. 아, 여기는 정말 원시적인 시대를 가지고 있고 정말로 아주 그냥 너무 안 좋은, 어? 어, 왜 아무것도 없어? 어? 응? 난 자연 환경을 보고 싶기도 보고 싶었어. 아, 그래. 자연 환경을 보고 싶기도 보고 싶었는데, 어, 여기 보면, 어, 이렇게 양도 있고, 양도 있고, 양도, 어, 양도 엄청나게 적고, 어, 이거 무슨 디스커버리 채널이야? 어? 이게 무슨 디스커버리냐고, 어? 아, 잠시만, 디스커버리 하니까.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런 자연을 보기 위해서 내가 직접 나가는 것보다는 뭔가를 만들면 얼마나 좋을까? 음, 그 뭔가가 뭘까? 음, 그 뭔가라. 맞아. 어, 우리 현실 세계는, 어, 티비가 있잖아. 어? 저기 외계, 외, 외계 세계는 티비가 있는데 우리나라, 어, 이 원, 어, 이 원시 시대는 왜 티비가 없어? 원래 당연히 없는 거죠, 여러분들. 네, 그쵸. 아, 근데 말이야. 어? 나는 티비를 보고 싶어. 왜? 나는 이 자연을 직접 눈으로 겪고 싶지 않고 나는, 어, 텔레비전을 통해서 보고 싶다고. 너무 힘들다고, 너무. 어? 그리고 자연 세계를 보면, 어, 또 비도 올 수가 있고 눈이 올 수가 있고, 하지만 티비에서는 항상 맑은 날씨를 볼 수 있단 말이야. 안 되겠어. 티비를 사, 티비를 가지고 와야 돼. 티비를 만들어야 돼. 티비. 내가 직접 티비를 만들어야겠어. 아, 자, 티비 만들어자. 티비. 하하하하하. 역시 티비가 좋구만. <laughs> 아이고, 우리 역시 그냥 티비가 아주 그냥, 어, 아, 이게 디스커버리 채널이 아주 좋구만. 디스커리, 디스커, 어우, 저거 뭐야, 저거. 어우, 어우, 짝짓기잖아. 어우, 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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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세상에나, 오, 세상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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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야. 멍멍이가 하는 유튜브, 황둥이 유튜브. 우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 뿅! 야, 야, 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화화화화화화 황둥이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하. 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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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크래프트 여러분들한테 만들어 드릴 것은요, 바로 오늘 여러분들한테 만들 것은 바로 정말로 현실적인 티비입니다. 여러분들, 네, 정말로 현실적이고요. 정말 여러분들도 이 티비를 보시다면 엄청난, 네, 신기하게 생겨납니다. 하지만 이 티비는 바로 오리지널 엘이디 티비가 아닌 바로 오리지널 티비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 뒤에 빵빵하게 생긴 그 티비 있죠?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보도록 하지요.
그러면 갑시다. 야호! 자, 일단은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준비물이 있는데요. 자, 그러면 그 준비물을 가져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자, 여기는 이제 준비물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여기도 준비물들은 굉장하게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준비물들이 굉장하게 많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첫 번째는 모루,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모루를 통해서 만들 수 있는 name tag가 필요하고요. 자, 그리고 갑옷 거치대, 그리고 dragon 머리, 그리고 스켈레톤 머리. 지금 이거는 뭐 데코레이션 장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command block이 같이 필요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거를 금방 알기 때문에 command block 해서 command block이 필요하고요. 여러분들도 쉽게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래요. 네, 일단은 먼저 여기다가 데코레이션을 좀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때 이쪽에다가 자, 데코레이션을 여기 이쪽에다가 데코레이션을 놓고요. 자, 여기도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데코레이션을 놓은 다음에, 자, 지금 보면 제가 약간은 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 가운데다가 놔야 합니다. 이, 가, 이 가운데다가 놓고요. 그럼 이 가운데가 딱 나와 있겠죠? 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만들어 드릴 건데요. 이제 간단하게 command block은 두 개의 종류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네, 금방 따라하겠죠? 자, 맨 처음에는요, 이제 여기다가 먼저 이름, 명령어, name tag를 먼저 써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먼저 이 name tag는 이제 한 개와 두 개의 name tag가 있으면 되겠는데요. 자, 여러분들은 텔레비전을 만들 거기 때문에 그냥 영어로 티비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티비 일, 아니, 그러니까 티비 일이라고 써주시고요. 그리고 하나는 여기다가 티비 이라고 써주세요. 티비 이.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은 먼저 여기는 이 dragon 머리는 티비 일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스켈레톤 머리는 티비 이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한번 command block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mmand block은 이제 여기다가 바로 어, 여기다가 한 칸, 두 칸 이렇게 해서 두 개 정도의 command block을 놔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두 개의 command block을 놔주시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설정을 한번 해줄게요. 자, 이거를 어떻게 설정하냐? 먼저 여기서 한 칸, 두 칸이라고 띄면 여기에 나오겠죠? 그러면 저는 이, 이쪽에다가 하고 싶으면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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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이거를 티피 골뱅이 타입, 아, 타입가 아니죠. name 그리고 티비 일이라고 써주시고 여기다가 위에다가 좀 이걸 조정하면서 시켜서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만 길기 때문에 네.
이 점 구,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한번 조정, 조정을 시켜야 됩니다. 네, 좀 조정을 시킬게요. 자, 그리고 이거를 이 아머 스탠드를요, 이렇게다가 뒤, 이 앞에다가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두지 마시고요. 이 뒤에다가 이렇게, 네, 그냥 제가 이렇게 바라보듯이 이 아머 스탠드도 이렇게 바라보듯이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티비 일이라고 써주시면, 아우, 야, 너무 멀잖아, 이거. 야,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일 이라고 써주면, 네, 여기다가 드래곤 머리를 딱 놔주면, 네, 이렇게 해서 먼저 티비에 정말 이 앞, 앞 화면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우 신기하죠? 자, 그리고 이걸 다시 한번 지우도록 할게요. 이제 이거를 놓고 이 참나무 목재를 놓은 다음에 이렇게 해주셔야지 저기에 그게 설치가 잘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놓고 아까 전에 티비 일로 해주시고요. 그럼 이게 티비 일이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 command는 이제 여기다가는 바로 한, 여기가 일이었으면 이에서 한, 네, 한, 네, 한 이로 해볼까요? 이? 자, 여기는 골뱅, 티피 골뱅이 name, 그리고 여기다가 티비 이라고 써주시고요. 자, 그리고 물결, 물결, 이, 물결 이렇게 해주시고, 이것도 이제 조정을, 조정을 조금 조금씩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스켈레톤 머리를 놓기 전에 갑옷 거치대, 그리고 스켈레톤 머리 놓고 아까 전에 있는 이 이를 써주시고요. 그러면 이가 안 보이는데요. 근데 이가 안 보이면 이제 이거를 좀 옆으로, 옆으로 좀 수정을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옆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게임 설정에서 이제 여기 보시다시피 이 그거 어딨어? 좌표 보기, 이 좌표 보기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이게 앞으로 움직이니까 Z가 앞으로 움직이네요. 그러면 Z를 이제 Z를 영 점 일? 영 점 일로 해주셔서 좀 이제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네, Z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네, 아직까지는 좀 부자연스럽죠. 아직까지는 부자연스러우니까 좀만 더 바꾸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영 점 일이라고 써주셔서 이렇게 주셔서 네, 이렇게 해주셔서 됐습니다. 근데 이게 옆에가 좀 이게 그렇게 한데 혹시 이걸 영 점 영으로 바꿀 수 있나? 이거를 영 점 영오. 자, 이렇게 해서 영 점 영으로 바꾸면 오, 오, 더, 더, 더 낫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정말로 완벽한 티비가 완성이 됐고요. 이제 이 옆을 이렇게 해서 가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해놓고 이거 해놓고, 어, 이게 약간 현대식이 아닌가? 아, 그렇긴 한데 이게 약간 현대식으로, 네, 그냥, 그냥 뭐, 뭐, 뭐 그냥 이렇게 해주, 해, 그냥 뭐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뭐 어떻게 할 수가 있나요? 네, 어떻게 할 수가 있나요? 그냥 여기다가 그냥 꽃을 넣고 그냥 꽃을 박아 놓으면 되겠죠. 네, 꽃을 여기다가 양귀비를 좀 박아드리도록 할게요. 양귀비 박아주고, 네, 이렇게 해서 정말로 티비가 완성이 되었고요. 네, 정말로 멋있는 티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됐고요. 이제 옆에는 이제 게임 룰 command block을 통해서 없애주시도록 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정말로 신기한, 네, 정말로, 네, 정말로 진짜 똑같은 티비 같은 티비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네, 네, 여러분들도 한번, 네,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진짜로 똑같이 생겼습니다. 이거는 그냥 뭐 이렇게 움직이지도 않는데 이게 통과가 되긴 하는데 이건 티비가 맞습니다. 네, 어쨌든 여러분들, 네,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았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쉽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래요. 그러면 여러분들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그럼 빠빠!